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온 뜨거운 스토브리그에서 각 팀의 재계약과 선수 이동 소식이 하나씩 밝혀지면서 LCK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먼저 월드 챔피언의 T1입니다. 올해 월즈 우승으로 분위기가 좋은 만큼 대부분의 선수가 재계약을 마쳤거나 거의 확정적일 것이라는 의견이 대부분인데요. 최근 케리아 선수를 시작으로 오너 선수까지 재계약을 마쳤고 구마유시 선수의 경우 T1이 룰러의 영입을 노리고 있다는 썰도 있지만 이를 두고 롤마노가 방송에서 T1의 룰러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말인지 알 수 없다는 언급을 하면서 T1의 팬들을 안심시키기도 했습니다. 현재 T1 선수들은 사옥에서 훈련을 이어가고 있으며 별다른 이변이 없는 한 다음 시즌에도 제오페 국회의 강력한 시너지를 다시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젠지는 스토브리그에서 다소 복잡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최초로 LCK 포핏을 달성하긴 했지만 파이브핏에 실패하고 월드 챔피언십마저 사 강에서 탈락하며 월즈 우승에 실패한 젠지. 이로 인해 주요 선수들의 재계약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며 올해의 경우 리그 우승과 월즈 우승이란 목표 달성을 위해 기인과 캐니언, 리엔즈가 합류했고 비교적 연봉이 적은 신인 페이즈가 엄청난 폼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사실상 미드 라이너인 초비를 제외하면 극강의 가성비로 최고의 라인업을 꾸릴 수 있었지만 월드 우승을 실패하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뜨거운 이슈는 top laner 기인의 행보인데요. 현재로선 젠지 잔류와 한화 이적 두 가지 가능성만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화가 막대한 자본력을 통해 기인을 데려올 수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서 젠지 팬들은 긴장 속에서 새로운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편 젠지의 원딜러 자리에는 룰러 선수가 복귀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와 동시에 룰러가 젠지로 돌아온다면 젠지의 현재 원딜러인 페이즈는 엘피엘로 진출할 가능성도 있다는 의견입니다. 기존 젠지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던 룰러와 괴물신인 페이즈의 향방은 이번 스토브리그 최대 변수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처럼 올해의 스토브리그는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 팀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로스터를 꾸리게 될지에 따라 다가올 엘씨케이의 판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의 스토브리그가 어떻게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